역대 쥐식백과 유무료 홍보 포함해서 최고 히트 영상이 뭐였냐면요.
유튜버가 광고주가
왜 히트 쳤었냐? 일단 트렌드 썸네일이 먹어졌고요. 클릭률 쩔었지요.
언리얼 엔진 만드는 에픽게임즈, 의 자사 게임 포나한테 밀려서 개발 접힌 게임, 스토리 눈물 나지요.
회사 이미지 top clean이지요. 그래서 에픽이 200억 개발 소스들 싹 풀어줬고 훈훈한 미담이지요.
그걸로 세계 인디러들의 계승 개발 경쟁 치열했고 그중 가난한 한국 인디팀이
왕위 계승전 꿀잼. 야, 인디는 치트키 아니냐?
최종 top3까지 생존했고요.
국뽕 요소 적절하지요.
IP권자 에픽 대빵 팀 스위니의
친한파 업계 원탑 부자지요.
적통수여 최종 간택만이 남은 상황.
이야, 요소 요소 분석하니까 유무료 불문 홍보 히트 요소 빠른 싹 다 집대성해놨네. 자, 1년 전 그 영상 스토리의 결말이 나왔습니다. 미공개 비하인드 스토리도 들어왔습니다.
바로 전 영상 넥슨 씨바라에서 이어지는 넷마블 씨바라 바라바라 시리즈.
어쨌든 그래서 그 게임 이름이 뭐냐?
대에픽게임즈가 자사 언리얼 엔진의 플래그십 얼굴마담 게임으로 전력 투구했던 그 수작, 롤식 AOS에다가 옵치식 스킬 FPS를 버무린 파라곤의 적통계승 1번 후보자 스트레인지 메럴 스튜디오의 폴트, 적통계승 2번 후보자 오메다 스튜디오의 프레데세서, 적통계승 3번 후보자 한국 소울이브 팀의 오버프라임.
대캐나다, 대영제국, 대한민국 각국 인디게임의 자존심을 걸고 에픽이 내건 친자 확인권을 쟁취하기 위해
에픽 대빵 팀 스위니의 최종 간택을 받기 위해 스스로를 갈고 갈아 영혼의 개발을 해왔습니다.
에픽게임즈 비운의 수작 파라곤의 정식 후계작은 누구냐?
이 치열했던 삼각 왕위 계승전의 결말을 털어드립니다.
프롤로그 더 궁금하신 분은 영상 끝에 이거 클릭하시고요. 이거에서 썸네일 바뀌었습니다. 자, 에픽게임즈 파라곤의 정식 계승 3대 후보 폴트 엘더 오브, 프레데세서, 오버프라임. 이 셋 중에 첫 섭종 탈락자가 나와버렸으니 그게 바로 캐나다의 폴트 엘더 오브입니다. 2020년 7월 3대 계승 후보 중에 제일 먼저 얼리 액세스 버전을 오픈했지만 누적 평가 복합적, 최근 평가 대부분 부정적, 사실상 망반응에 가까웠지요. 뭐 캐나다 인디라고 뭐 다르겠습니까? 통장 잔고는 슬슬 바닥을 보여가고 경쟁자들은 쭉쭉 치고 나가는 것 같고 무리해서 뜸도 다 안 들이고 다급하게 뚜껑 땄다가 설익은 밥이 나와버린 거요. 결정적 실책이 되고 말았다.
결국 정식 출시는 해보지도 못하고 2022년 11월 섭종 선언.
그럼 남은 후보는 두 개지요. 일단 영국 오메다 스튜디오 프레데세서를 봅시다. 회사 이름 오메가 아니고요. 오메다 맞고요. 게임 이름 프레데터 아니고요. 프로세서 아니고요. 프레데세서 맞습니다. 게임 이름이 전임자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왜 후계자, successor가 아니라 전임자, 프레데세서인지는 좀 아시는 분이 좀 알려주시고요. 여튼 이 프레데세서는 근본을 매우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정식 왕위 계승자이므로 게임도 본작 파라곤의 장점을 최대한 유지하겠다.
글로벌 파라붕이들은 딴 데 말고 여기로 와라. 그래서 그것을 위해 영국 오메다 얘네가 뭘 했냐? 첫 번째, 이 프로젝트의 근본 에픽게임즈에게 개발 자금을 지원받습니다.
야,
본가가 지갑까지 열어줬어? 야, 이거 뭐 적통 인증 제대로 받았다 이거네. 두 번째, 원조 게임 파라곤 만들던 핵심 개발자를 영입했어요. 파라곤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스티브 슈퍼비를 고문으로 영입. 야, 이러면 근본력 더 충분해지지요. 계승 전쟁의 승기는 프레데세서가 잡은 것 같지요. 하지만 한국의 인디팀 소울이브 다 만들던 오버프라임 프로젝트에서 막판 한판 뒤집기를 시전합니다. 어떻게? 에픽게임즈에게 정식으로 파라곤이라는 상표권을 인수받아서 게임 이름을 오버프라임에서 파라곤으로 아예 바꿔버렸어. 게임 끝났지요. 자금 지원, 개발자 영입 다 사소해졌지요. 아예 IP 자체를 에픽한테 직접 물려받았는데 친자 논쟁에서 이걸 뭔 수로 뒤집을 거야. 한 방의 정통성이 희미해져버린 프레데세서 팬덤은
스위니 형한테 게임성으로 인정받은 게 아니라
Korean money power에 에픽이 휘둘린 건 아니겠느냐,
거설모 큰 돈으로 IP 사버린 거 아니겠느냐,
이런 추측들을 많이 했다 그러지요. 왜냐하면 오버프라임 만들던 한국의 팀 소울이브를 한국의 대형사 넷마블이 인수했거든. 근데 얘도 공룡인 건 맞지만 돈으로 휘두르기엔 사이즈가 좀 다른 공룡인데. 어쨌든 킹실은 간냈습니다. 이 상표권에 재미난 얘기가 있더라고. 사실 이 파라곤이라는 상표권은 애초에 뜬금없이
또 다른 3N NC소프트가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NC는 이 에픽게임즈의 파라곤이랑 무관하게 파라곤이라는 이름의 게임을 자기들이 언젠가는 만들지도 모르니까 한참 전에 파라곤 상표권을 이미 등록해 놨었던 거지요. 파라곤, 귀감, 모범, 말맛도 좋고 뜻도 범용적이니까 우리가 막 아이유 뭐 이런 아이디 선점해두듯이 NC에서도 파라곤을 등록해둔 거였어. 이게 파라곤이라는 제목의 게임을 진짜로 만들게 된 에픽은 뒤늦게 그 이름의 상표권이 NC한테 있음을 알게 된 거고, 신기하게도 NC는 별다른 요구 조건 없이 파라곤 이름을 에픽 형님한테 넘겨줬답니다. 자, 에픽이 파라곤 상표권을 get하긴 했습니다만 개발이 접히기도 했고 소스를 풀어버리기도 했고, 그래서 파라곤 상표 권리를 주장할 생각은 뭐 그렇게 딱히 크진 않았대요. 이런 상황에서 영리하게 한국의 소울이브 인디팀이 에픽한테 딱 접촉해서 파라곤 상표권 이관을 딱 이렇게 설득을 한 거죠. 한국의 소울이브는 가난한 인디팀이었다면서
어떻게 미국의 에픽 높은 양반들을 설득할 수 있었느냐?
이게 또 뭐랄까, 인디 개발자는 개발만 하느라 영어는 못할 것이다. 인디 개발자는 인싸가 아니라 설득은 못할 것이다. 이런 게 이게 다 편견이에요, 편견. 한국 오버프라임 프로젝트에도 에픽 출신 개발자, 특히 파라곤을 직접 개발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이렉트로 에픽이랑 영어 소통 막 쌉 가능에다가 뭐 현지 상황, 파라곤 히스토리 잘 알들이거든. 팀 스위니발 소식으로는 코리안들한테 이 파라곤 상표권 이관 요청을 받기 전에 안 그래도 평소 한국의 파라곤 계승 후보작의 퀄리티와 유저 반응에 충분히 관심을 두고 있었다고 합니다. 막 뭐 I am Korean 막 외치고 다니던 유명한 친한파 양반이라는 건 뭐 여러 번 소개해드렸고요. 그래서 한국의 팀 소울이브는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파라곤의 상표권을 나아가 공식 게임명을 원래 오버프라임에서 파라곤 디 오버프라임으로 바꾸는데 성공한 겁니다.
개또다제!
아, 뭐 게임만 잘 만들면 되지 왜 이렇게들 상징적 정통성에 목을 매냐 뭐 싶으실 수는 있는데요. 이게 파라곤이라는 게임의 리소스를 그대로 활용해서 만드는 게임들이다 보니까 겉으로 보기만 해서는 큰 차이가 있기가 힘들어요. 그냥 모르는 사람이 보면 같은 게임이야. 게다가 AOS 멀티 온라인 PVP 같이 유저풀이 생명인 장르의 경쟁에서는요, 유저가 한 번 쏠리기 시작하면 관성이 생겨서 다시 유저 데려오는데 몇 배의 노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 같은 하늘에 태양이 두 개일 수 없지요.
한국의 오버프라임과 영국의 프레데세서, 이 둘은 애초에 같은 하늘을 이고 살 수가 없는 운명이었다 이거야. 근데 이러면 또 영국의 오메다가 좀 억울할 수도 있겠네. 에픽한테 공식 투자 지원까지 받고도 결국엔 적통 인정을 못 받은 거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좀 더 들춰보니까 그게 막 뭐 이렇게 거금 오가는 그런 대형 투자는 아니었더라고요. 세간에 퍼진 뉘앙스하고는 다르게 매년 열리는 인디게임사 지원 프로그램에 선정된 정도였다는 거. 그리고 그 외 부분도 양자 비교해보자면 프레데세서의 게임 계승 방향성은 근본 계승입니다. 2018년 개발 중단된 에픽게임즈 파라곤의 방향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완성하겠다라는 마인드에 가깝고,
파라곤 디 오버프라임의 게임 계승 방향성은
본작 파라곤에서 지적받던 부분들, 특히 게임 템포와 직관성 부분을 개선시켜서 계승작 고유의 장점을 부각시키겠다라는 쪽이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개발 진도 부분에서는 한국의 오버프라임 쪽이 살짝 앞서 있더라고요. 두 게임 다 올해 말 얼리 액세스 출시를 예고했는데요. 실제로 구체적 일정이 나온 건 파라곤 디 오버프라임 쪽이라는 거. 자, 얼마 전 스팀 압승 1위 찍으면서 K게이머 국뽕 주입했던 그 넥슨의 데이브 더 다이브 무료 홍보편에서도
N자 묻었다던데 또 조만간 가차로 게임 망치는 거 아님?
K랑 N 묻은 게임은 믿는 게 아니다, 뭐 이런 부정적인 시각들도 적지 않았는데요. 일단 오버프라임 개발팀 소울이브 쪽에서는 가차를 비롯한 맹독성 BM은 절대로 없다 라고 단언을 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pay to win을 걱정하실 텐데요. Pay to win은 절대 지향하지 않고요. 시즌 패스를 이용해서 뭐 스킨이라든지 emote라든지 그러니까 승패와 관련한 되지 않는 BM을.
근데 항상 강조드립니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지들 말로에 불과한 거지, 제가 이 양반들 입장에 뭐 인증마크 찍어드리는 건 못해. 그러니까 BM 흑화하면 제 탓 no no고요.
지식백과.
자, K가차 이미지 탈피해보겠다고들 BM 건강한 거 뭐 C 많이들 뿌리고들 있지요. 그 중에 바라는 씨앗 있겠지요. K게임 C바라 프로젝트 전편 넥슨 대더다 편에 이어서 이번엔 넷마블 파라곤 디 오버프라임 편을 살펴봤습니다. 트럭이니 뭐니 뭐 한동안 두드려 맞다가 분위기 전환 좀 감지되는 이런 때 슬쩍 잘하는 건 잘한다 엉덩이 한번 툭툭 쳐줘봤습니다. 3N C바라 편을 살펴봤으니 조만간 2K1S 쪽 C바라 각도 한번 보겠습니다. 쥐식백과의 김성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